만성 염증성 피부질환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그럴 때는 급성염증을 잡는 치료와 동시에 몸 안에서 자꾸만 일어나게 되는 갱년기라는 거는 우리 한자 말 그대로 나이를 한 번 더 먹는다는 얘기죠. 쉽게 얘기하면 이제 본격적인 노화가 시작이 됐다는 거죠. 우리 몸에서 노화가 되게 되면 아무래도 몸에서의 호르몬이 부족해지고 또 피부의 유분이 부족해지고 또 건조해지면서 이제 피부의 소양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게 되는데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갱년기 소양증의 원인은 우리 몸에 있는 이제 호르몬이 부족해지거나 피부의 유분이 부족해지거나 또 노화됨에 따라서 피부가 얇아지게 되고 또 쉽게 각질이 생기게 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. 또 덧붙이면 피부 쪽으로 이렇게 영양분을 보내주고 피부를 자양하는 그런 혈관의 기능들이 또 좀 저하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부가 영양분이 부족하다 보면은 좀 더 건조해질 수 있죠. 그리고 또 갱년기 시기 때는 피부에 또 여러 가지 염증성 질환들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. 피부가 건조하다 보니까 그냥 가볍게 스치기만 해도 아니면 뭐 이렇게 닿기만 해도 어, 염증을 일으키고 알레르기를 일으키고 이런 경우에 또 소양증을 쉽게 느끼게 되죠. 갱년기 소양증의 원인은 갱년기 때 나타나는 어떤 질병으로 생긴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제 노화되면서 우리 몸 안에 호르몬이나 수분이나 영양물질이나 또 뭐 어떤 진액 이런 것들이 부족해지면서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치료를 할 때는 이러한 부족해진 것들을 보충을 해주는 그런 쪽으로 목표를 삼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영양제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몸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줄 수도 있고요. 또 한방적인 치료를 통해서 노화를 막을 수는 없겠지만 노화가 급속도로 진행되는 것을 훨씬 더 완화시켜 줄 수 있고요. 또 한약 치료를 통해서 피부 쪽에 자양이나 아니면 이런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는 이러한 치료를 통해서 피부 소양증을 줄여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요즘에는 어, 갱년기 때 이런 호르몬의 부족이나 호르몬의 변화나 이런 것들 때문에 갱년기 나이 때 아토피나 알레르기 피부염이나 등등 이런 만성 염증성 피부질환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그럴 때는 급성염증을 잡는 치료와 동시에 몸 안에서 자꾸만 일어나게 되는 어떤 그런 만성적인 염증을 근본적으로 제거해 줄 수 있는 그런 치료가 병행이 되는 것이 어, 치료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.